안녕하세요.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입니다. 가고 싶은 도시, 살고 싶은 도시, 궁금한 도시가 있으신가요? 하나의 도시를 선정하여 그 도시의 지명, 역사, 문화재, 지역의 특성부터 여행, 맛집, 그리고 풍수와 도시계획과 이슈까지 정확하게 알고 싶은 도시의 모든 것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알려드릴 41번째 도시는 서해안 최대의 공업도시, 한국수자원공사에 의해 개발된 도시, 바로 경기도 안산시입니다. 안산시의 지명은 도시 곳곳에 있는 작은 산들이 평지를 감싸고 있는 지형에서 편안한 산이라는 의미로 붙여진 이름입니다. 고려시대인 940년부터 쓰여진 지명으로 조선시대에는 명나라로부터 들여온 연꽃을 관곡지라는 연못에서 시험 재배하여 잠시 연성이라는 별칭으로 불리던 도시입니다. 안산시의 면적은 149.06제곱킬로미터로 서울시의 약 4분의 1 정도의 크기이며 동쪽으로 수원시, 군포시와 접하고 있으며 서쪽은 황해, 남쪽은 화성시와 접하고 있습니다. 서울 반경 35km, 수원과는 14km, 인천과는 20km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지리적으로 우수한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산시의 인구는 2021년 기준 약 70만 명으로 2015년 75만을 기록한 후 현재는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생산 가능 인구인 15세부터 64세 인구가 74.8%로 전국 평균보다 조금 높으며 고령자 비율이 6.6%로 전국 평균보다 낮은 도시입니다. 2010년 인구주택 총조사에서 젊은 5대 도시에 들었고 2013년에는 고령자 비율이 낮은 시군구 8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안산시는 알려진 대로 전국에서 외국인 인구 비중이 가장 많은 도시입니다. 2020년 기준 약 8만 8천여 명이 거주 중이며 현재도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안산시는 정부의 계획에 따라 세워진 공업 중심의 계획도시입니다. 서울에 있는 공장을 수용하고 인구 분산 및 주택 문제 해결을 위해 서해안의 거점 도시로 육성되었습니다. 1970년대 후반 반월, 시화 국가산업단지가 조성되었고 반월지구 출장소가 안산시로 승격되면서 한적한 어촌마을에서 신공업 중심의 대도시로 탈바꿈하였습니다.
안산시는 도시계획 당시에 공업지역과 주거지역, 상업지역을 분리시켰습니다. 공업지역은 서남쪽 낮은 구릉 및 해안 간척지역에 계획되었으며 주거와 상업지역은 서부지역을 군자지구, 동부지역을 수암지구로 나누어 각각 방사 형태와 직선 형태의 도로망으로 연결하였습니다. 이후 급격히 팽창하는 인구와 도시의 성장에 고잔 신도시라는 2단계 개발 사업을 추진하여 현재와 같은 안산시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안산시의 행정구 중 단원구는 조선시대 풍속화가인 단원 김홍도의 호를 딴 명칭입니다. 정확한 출생과 사망에 관한 기록은 없지만 단원 김홍도가 7세부터 20세까지 안산 출신인 표암 강세황의 그림 수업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작품 중 안산에 관련된 작품이 많아 붙여진 명칭입니다. 안산시의 또 다른 구인 상록구는 심훈의 소설 상록수에서 유래된 것으로 소설의 주인공 채영신의 모델이 된 일제 식민시기 농촌 계몽운동가 최용신을 기리기 위해 지어진 명칭입니다. 다음은 안산시의 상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산시에서 가장 번화한 상권은 중앙역 상권입니다. 중앙역 상권은 7,000세대의 대규모 주거지를 배후에 두고 있으며 안산시청, 한국전력을 포함한 대규모 행정타운과 대학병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상권을 중심으로 서울예대, 한양대 등 6개의 대학교까지 분포해 있어 주중, 주말을 가리지 않고 충분한 유동인구가 존재하는 상권입니다. 2024년에는 신안산선과 인천발 KTX의 개통으로 상권의 가치가 더욱더 상승할 전망입니다. NC백화점과 홈플러스로 대표되는 안산문화광장 상권은 광장을 중심으로 양옆으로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과 패스트푸드 음식점이 입점해 있습니다. 주로 젊은 층이 찾는 상권으로 매년 광장에서 펼쳐지는 다채로운 행사와 편리한 접근성으로 안산 시민에게 사랑받는 상권입니다. 이 외에 상록수역 상권과 한대역 상권, 초지 역세권 상권 등 안산시에는 인구 70만에 상응하는 다양한 상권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산시의 대표적인 주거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안산시의 중앙부에 위치한 고잔동입니다. 흔히 중앙동이라 불리우며 성포동, 월피동, 부곡동과 함께 생활권을 공유합니다. 안산시청, 의회, 소방서, 세무서 등 주요 관공서가 중앙에 위치해 있으며 광동로 동서를 경계로 핵심 업무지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안산 신도시 2단계 사업으로 개발된 고잔 신도시는 4호선 이남 초지동, 호수동, 해양동 일대에 형성된 지역입니다. 중심지는 안산 문화광장이 자리 잡고 있으며 안산시의 랜드마크인 안산 레이크타운 푸르지오가 위치해 있습니다. 초지역 인근 메이저타운은 4호선, 서해선, 신안산선 등 펜타 역세권이 형성될 지역으로 현재 안산시의 부동산 시세를 주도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송산 그린시티와 생활권을 공유할 그랑시티 자이는 AK플라자, 영화관 등 파리의 라데팡스를 모델로 삼고 2023년 완공 예정인 지역입니다. 이 밖에 안산시의 구중심지인 상록수역 일대와 선부광장을 중심으로 형성된 지역까지 도시 규모에 맞는 다양한 주거지가 존재하는 도시입니다. 안산시에서 가볼 만한 곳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산 호수공원은 넓은 잔디밭 공원에 호수를 품고 있는 안산 시민들의 휴식 공간입니다. 야외 공연장을 비롯한 다양한 시설들이 마련되어 있으며 주위의 드높은 아파트로 둘러싸여 멋진 도심 풍경을 선사합니다. 공원을 둘러싸고 흐르는 안산천과 화정천이 모이는 곳에는 여러 종류의 물고기와 철새들을 관찰할 수 있는 생태공원입니다. 다음은 매년 10월 단원 김홍도의 축제가 열리는 화랑유원지입니다. 화랑유원지는 6.25 전쟁 중 부상당한 용사들의 재활을 목적으로 만든 화랑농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1986년 안산시로 승격 후 화랑유원지로 불리게 되었으며 유원지 내에는 현대미술의 메카인 경기도 미술관이 아름다운 외관을 뽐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안산시의 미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안산, 시흥을 거쳐 광명, 구로, 여의도로 향하는 수도권 서남부의 핵심 사업인 광역철도 신안산선입니다. 안산시에는 한양대역, 호수역, 중앙역, 성포역 등 4개의 역이 정차할 예정이며 서울시 주요 업무지구인 여의도까지 30분대 접근 가능하여 향후 여의도를 지나 서울역까지 연장된다면 대한민국 철도의 중심지 서울역까지 접근성이 매우 좋아질 예정입니다. 척박한 공업도시에서 친환경 생태산업도시로 탈바꿈을 준비 중인 안산시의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해서 도시연구소에서 알아보았습니다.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도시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